안녕하세요. 미스트리스에서 세연 역을 맡은 한가인입니다. 남편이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2년 전에 죽은 남편이 살아있다고 믿고 있는
남편분 돌아가셨다고 하지 않았어요?
예린 아빠 선박사고로 실종이 됐거든요.
은수 역할 맡은 신현빈입니다.
내연녀가 아버지를 죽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목격자가 있거든.
정신과 의사, 마음속에 뭔가 다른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미스터리한 인물입니다.
매번 남자 갈아치우면서 하는 거 재밌게 쏠쏠해.
유부남하고는 절대 절대 안 돼!
브라우스를 풀었다고? 학교 주차장에서?
기존에는 그래도 남자 배우들과의 호흡이 더 많았던 반면에
브로맨스 못지않은 또 워맨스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읽으면서 좀 다음 회가 기다려지는 스토리라인,
예상했던 방향에서 또 너무 다른 이야기가 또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하고 싶다? 궁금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따 저녁에 시간 괜찮으면 커피 한잔 하실래요?
카페 여사장,
카페 하시는구나. 아, 그러면 커피는 쉽게 오시겠네요.
누가 범인일 것인가.
어떤 사람도 용의선상에서 지워서는 안 될 것 같은?
내가 지금 끌리는 사람 강태호라고. 우리 조금만 더 노력해보자.
이게 노력한다고 되는 일이야?
나하고 선생님 사이를 아닌 것 같아.
아, 저기 주소 알아냈어요. 근데 국제전화예요.
국제전화.
중국이요.
시체가 없어졌어.
드라마 미스트리스 4월에 여러분들 만나러 갑니다.
케미 기대해 주시고요. 4월 첫 방송됩니다. 미스터리 관능 스릴러 미스트리스 많은 기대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